및 만류에도 불구하고 북한이 끝내 핵실험을 강행하였습니다. 이천육 년 일 차 핵실험, 이천구 년 이 차 핵실험에 이어 지난 이월 십이일 삼 차 핵실험을 감행했습니다. 함경북도 풍계리 인근에서 규모 사 점 구로 추정되는 인공지진 발생이 관측되었으며 폭발 규모는 육 내지 칠 킬로톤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번 삼 차 핵실험의 위력은 히로시마 원폭의 절반 규모로 실패는 아니지만 완전한 성공으로 보기도 어렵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또한 정부는 북한의 추가 핵실험에 대비하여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삼 차 핵실험과 관련하여 유엔 안보리는 규탄 결의안을 만장일치로 채택 후 곧바로 대북 제재 논의에 착수했으며 새 결의안에는 북한의 대외무역과 돈줄 차단 강화, 제재 대상 확대는 물론 새로운 형태의 제재가 추가 검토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 유엔 안보리를 통해 강력하게 대응해 나가고 있으며 오바마 대통령은 미국의 국가 안보와 국제평화 및 안보에 대한 위협 요인이라고 성명을 발표하고 엄중하게 경고하였습니다. 중국은 양제츠 외교부장이 지재룡 중국 주재 북한 대사를 초치해 강력한 반대 의사와 함께 대화 복구를, 복귀를 촉구하고 핵실험에 단호히 반대한다는 외교부 성명을 발표하였습니다. 이번 외교부 성명은 북한에 좀 더 분명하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시도로 볼 수 있으나 한반도 비핵화, 핵 확산 방지, 한반도의 평화 안정에 도움이 되는 것이 중국의 일관된 입장이라고 재차 강조한 것으로 보아 중국이 국제사회의 북한 제재에 동참할 가능성은 낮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일본 아베 총리는 나라의 안전에 중대한 위협이며 동북아시아와 국제사회의 평화와 안전을 현저히 해치는 것으로 용인할 수 없다는 성명을 발표하고 북한에 대한 제재에 즉시 착수하였으며 대외 강경 노선엔 더욱 힘이 실릴 것으로 보입니다. 북핵 문제의 당사자인 우리 정부에서도 북한이 핵실험을 강행한 것은 유엔 안보리 결의에 대한 명백한 위반으로서 북한의 핵보유를 용납하지 않는다는 일관되고 확고한 원칙에 따라 유엔 안보리 의장국으로서 국제사회의 긴밀한 공조하에 필요한 모든 조치를 강구해 나갈 것이다. 또한 정부는 빈틈없는 대비태세를 유지해 나갈 것이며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으로부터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현재 개발 중인 북한 전역을 사정권으로 하는 미사일을 조기에 배치하는 등 군사적 역량을 확충하는 데에도 더욱 박차를 가할 것이며 핵무기와 모든 관련된 계획을 폐기할 것을 다시 한번 강력히 촉구하는 성명을 발표하였습니다.
국회에서도 본회의를 열고 북한의 핵실험 강행은 중대한 도발 행위가 아닐 수 없으며 북한이 주장하는 그 어떤 목적도 달성할 수 없고 국제사회로부터의 고립과 압박에 직면하게 됨을 경고하며 모든 핵 프로그램을 폐기하고 핵 확산 금지 조약과 국제원자력기구 체제로 복귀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결의문을 채택하였습니다. 우리 재향군인회에서는 지난 이월 십이일 북한의 삼 차 핵실험과 동시에 박세환 회장 주관으로 긴급회의를 개최하여 성명서 발표, 언론 광고, 기자회견, 규탄 집회 순으로 단계별로 대응하는 방침을 설정하여 향군 시도회 및 관련 기관에 통보하였습니다. 향군은 일 단계로 핵실험 당일에 향군 본부 및 시도회에서 즉각 성명서를 발표하고 보도자료를 각 언론사에 배포하였으며 지구상 최악의 불량 집단이 핵을 갖게 해서는 안 된다는 제하의 광고를 주요 일간지에 게재하였습니다. 이월 십삼일 저녁 아홉 시 케이비에스 뉴스에 박세환 회장의 인터뷰 내용이 북한의 핵무기에 대응하는 최선의 방안은 우리도 핵을 갖는 것이라는 요지로 방영되었고, 이월 십사일 김장수 국가안보실장 내정자가 향군을 방문하여 향군 회장과 북핵 관련 논의를 하였습니다. 또한 이십이 개국이 참여하고 있는 국제한국전 참전 향군 연맹의 의장국인 영국의 사전 협조를 구해 사무국인 우리나라에서 결의문을 발제하여 국내외 언론에 보도하고 유엔의 결의문 전달을 추진하고 있으며, 오늘은 향군의 이러한 대응 활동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해드리기 위해 자문위원님들을 모시고 북핵 실험 문제 등과 관련하여 향군의 활동 내용을 보고드리는 자리를 갖고 있습니다. 향후에는 제사 차 핵실험 징후가 임박하거나 핵실험 실시 직후에 규탄 기자회견 또는 국민대회를 하기 위해 종합계획을 수립하여 발전시키고 있는 등 앞으로도 북한 핵 문제와 관련하여 새 정부와 국제사회에 향군의 단호한 입장을 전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안보 정세 및 북한 핵실험 관련 향군의 조치 내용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